은혜를 배신으로 부처님이 전한 은혜의 우화. 당신은 은혜를 잊는 사람입니까? 기억하는 사람입니까? 옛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사바티국 기원정사에서 설법을 하고 계실 때의 일입니다. 광야에서 사자왕이 코끼리왕과 격렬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결국 코끼리를 쓰러뜨리고 그 고기를 먹어치웠지만 코끼리의 넓적 다리뼈가 목에 걸려 그만 숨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쓰러진 사자왕. 죽음의 문턱에서 간신히 정신을 차린 그때 나무 위에서 참새 한 마리가 벌레를 잡아먹고 있었습니다. 사자왕은 간절히 말했습니다.
내 목에 걸린 뼈를 꺼내다오. 내가 살게 해준다면 먹을 것이 생길 때 내게 나누어 주겠노라.
참새는 용기를 내어 사자왕의 입속으로 들어가 그 커다란 뼈를 힘껏 뽑아냈습니다. 사자왕은 다시 살아났고 목숨을 건진 참새는 그 길로 날아갔습니다. 며칠 뒤 사자왕이 또다시 사냥에 성공해 먹을 것을 잔뜩 차지했다는 소식을 들은 참새는 약속을 믿고 사자왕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조롱과 냉소였습니다.
나는 사자왕이다. 누구든 죽여서 고기를 먹는 것이 나의 일이다. 네 놈이 내 입에 들어갔다가 살아나온 것만 해도 감사할 일이다. 감히 먹을 것을 바라느냐?
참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작은 새에 불과하지만 죽음이 두렵진 않다. 다만 당신이 약속을 지켜주길 바랐을 뿐이다.
하지만 사자왕은 약속도 은혜도 모두 내팽개친 채 먹고 싶은 만큼 먹고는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분노와 슬픔에 휩싸인 참새는 결심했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이에게 내가 받은 이 모욕을 결코 잊지 않으리라.
얼마 뒤 배부른 사자왕은 한 나무 아래에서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때 참새는 날아와 그의 이마 위에 앉아 단숨에 눈을 쪼았습니다. 사자왕은 비명을 지르며 일어났지만 눈은 이미 보이지 않았습니다. 참새는 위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살려주었으나 너는 은혜를 원수로 갚았다. 나는 너를 죽이지 않고 한쪽 눈은 남겨두었다. 그 눈으로 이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참새는 어디론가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이 우화는 단순한 동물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받은 은혜를 잊고 자신이 받은 도움을 당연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과 행복을 빌며 평화를 빕니다.